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수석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지금 목요일 오후 현재 다섯 시 이십 분경이고요. 지금 오늘 새벽 목포에서 배를 타서 제주도에서 저희 매물을 구매하신 고객님께 차를 직접 갖다 드리고 또 이렇게 매입건이 있어서 오늘 제가 직접 제주도까지 갔다가 내일 오후에 다시 이렇게 부천으로 올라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지금 부천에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좀 이따가 약 한 열 시 정도에 어, 목포 항에 도착해서 일단 차를 실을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이게 지-, 제주도까지 탁송이 어떤 식으로 가게 되는 건지 한번 영상을 한번 지금부터 남겨보겠습니다. 네, 지금 목포를 가다가 중간에 배가 고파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인돌 휴게소에 잠시 하차, 하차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지금 이렇게 델리만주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인데요. 한 키로수가 지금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후면은 목포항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도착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틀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 안에 탑승을 했고요. 잠시 짐을 풀르고 나서 이렇게 내부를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배는 지금 처음 타는데 굉장히 이게 호텔인지 배인지 잘 모를 정도로 그런 어마어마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지금 외부의 야경, 야경을 보러 나왔는데요. 야, 이거 제가 생각하는 그런 배랑은 정말 다른 모습의 배, 그런 풍경을 저한테 지금 보여주고 있어서 진짜 목포항이 한눈에 보이는 그런 위치에 지금 서 있습니다. 제가 내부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부도 무슨 파리바게트부터 해갖고 편의점부터 막 레스토랑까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배에서 이런 걸 즐길 수 있다는 게 참 세상 좋아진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이게, 이게 배인가요, 여러분? 자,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노래방인가요? 노래 연습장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극장에서나 볼만한 그런 게임장이 있습니다. 게임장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가운데 와, 이쁜 분수대가 있네요. 분수대가 있는데 뭐 안에는 뭐 동전 이런 거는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고, 이쪽에 이렇게 그 회사 마크가 딱 이렇게 멋스럽게 돼 있고요. 와, 이쪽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돈을 내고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게 돼 있네요. 이게 약간 홍보 목적인가요? 와, 이거 이런 거 진짜 되게 신기하네요. 이런 거는 마사지도 받을 수 있게 돼 있고, 자, 이쪽은 휴게 공간, 또 제이 두 번째 휴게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 파리바게뜨가 있습니다. 자, 이쪽엔 편의점이 입주해 있고요. 아기가 아, 여기는 파리바게뜨 카페네요. 파리바게뜨 카페고, 이쪽에 진짜 제대로 된 파리바게뜨가 있습니다. 자, 파리바게뜨가 있고, 이렇게 중앙에 들어오자마자는 이렇게 안내, 안내 받을 수 있는 인포메이션 있고요. 야, 진짜 이렇게 딱 보면은 이게 호텔인가 아니면은 무슨 내가 무슨 관광지에 놀러 왔나 약간 착각이 들 만큼 굉장히 호화스러운 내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리뷰 아닌 리뷰를 해봤고요. 어, 제가 탄 지금 배 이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퀸 제노비아 호고요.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위에 층부터는 여러 객실이 있습니다. 뭐 패밀리 룸부터 해서 여러 가지 뭐 스탠다드 그리고 이코노미 룸까지. 제가 오늘 예약한 거는 스탠다드 룸인데요. 지금 가격은 오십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어갖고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 야, 여기도 무수히 많은 그런 객실들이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객실 배치도만 봐도 방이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가 이제 묵굴, 어, 방이죠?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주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 반이고요. 어, 여섯 시 정도에 도착을 했는데, 어, 차를 빼다 보니까 삼십 분 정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고요. 어, 또 고객님이 계시는 곳까지 약 한 시간을 더 달려서 가야 됩니다. 어, 차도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요. 고객님께 바로 지금 또 한 시간 정도 더 달려가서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고객님께 차를 전달해 드리고 이렇게 에스엠 쓰리 차량, 에스엠 쓰리 차량을 인도를 받았습니다. 어, 이렇게 제주도 시내에 벗어나니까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보이질 않네요. 시내를 벗어나니까. 뭐 제 생각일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잘 이렇게 차량 받아갖고 이제 다시 부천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자 이제 현재 시각 어, 열, 열, 열한 시가 넘었고요. 어, 이렇게 다시 부천에 복귀를 했습니다. 어, 오늘 시간이 좀 많이 늦어서 바로 그냥 사무실 안 들리고 집으로 왔고요. 어, 지금 제가 목포에서부터 지금 부천까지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요 매입 차량을 에스엠 쓰리 차량을 타고 주행을 좀 해보고 왔는데, 어, 이 차량이 일단 이천칠 년형의 이천팔 년식 차량입니다. 어, 근데 굉장히 연식의, 연식은 진짜 제 키로수랑 연식은 숫자에 불과하단 말이 어떤 말인지 이 차를 타면서 제가 느낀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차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초반 스타트도 굉장히 느낌 좋고, 어, 백 킬로미터에서 약 한 백사십 정도까지 무난하게 굉장히 쑥쑥 잘 나가는 그런 차였던 것 같습니다. 뭐 핸들에 뭐 털림이나 뭐 한쪽 쏠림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었고요. 어, 연비도 한 십사 정도? 고속도로 주행해서 왔는데 한 십삼에서 십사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일단 뭐 상상 그 이상인 그런 <laughs> 차인 것 같습니다. 연식도 오래된 차인데 굉장히 전 차주께서 관리를 잘했다는 거 주행하면서 느꼈고요. 자, 이 차량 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판매를 이제 앞으로 할 것 같은데, 자, 내일 바로 상품화 작업 들어가서 하루빨리 고객님들께 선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정말 유익하고 되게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는 최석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